아, 올 초 코로나십구가 발생하자 우리의 일상생활이 하나하나 멈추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것을 부담스러워해야 하는 상황 가운데 우리 크리스천들이 생명과 같이 여기는 예배도 멈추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유행하면서 우리가 자주 사용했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한 번도 가보지 않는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많은 길이 있습니다. 어떤 길은 고달픈 길일 수도 있고 어떤 길은 회복의 길을 지나 행복과 승리의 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 앞에 펼쳐진 수많은 길 가운데 어떤 길을 가느냐입니다. 여러분 앞에 펼쳐진 수많은 길 가운데 어떤 길로 가야 할지 모른다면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이 가야 할 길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서아프리카, 그러니까 서아프리카는 우리 박종희 선교사님 나미비아의 그쪽이 서아프리카예요. 이 서아프리카에 작은 마을이 있었는데 이 작은 마을에 살고 있던 모든 부족들이 예수님을 믿었다고 합니다. 토담으로 지은 교회, 그러니까 흙벽돌로 지은 이 교회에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방이 없어서 이 교회에서 좀 떨어진 숲속에 작은 오두막 집을 지어놓고 거기에서 성도들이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어찌나 기도를 많이 했는지 몇 달 만에 숲속의 작은 오두막 집으로 가는 오솔길이 생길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기도를 소홀히 할 때는 잡초가 빠르게 자라 길이 사라지곤 했다고 합니다. 기도의 발걸음이 줄어들자 풀이 금세 자라서 길이 없어지는 것이지요. 마을 사람들은 숲속의 작은 오두막 집으로 기도하러 가는 길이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삶이 너무나 달라진 것을 알고는 잡초가 자라려고 하면 의식적으로 더 많이 기도를 하기 위해 숲속 작은 오두막집을 찾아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마을에 사는 사람들 사이에 어떤 문제가 있을 것 같으면 형제의 마음의 길에 잡초가 자라고 있는 것 같군요 라고 말을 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의미심장한 이야기입니까? 오두막 집을 지어놓고, 여러분 아프리카니까 얼마나 숲이 우거졌겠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기도하러 다니까 여러분 오솔길이 생긴 거예요. 근데 만약에 성도들의 그 발걸음이 줄어들면 금세 풀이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생각은, 아하, 어떤 문제가 있으면 형제의 마음에 그 풀이 자랐다. 이 얘기는 뭐예요? 기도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지요.
우리는 코로나십구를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은 길을 왔고 앞으로도 가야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어떤 길로 가느냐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펼쳐진 수많은 길 가운데 어떤 길로 가야 할지 모를 때 앞에서 소개한 이야기처럼 마을의 모든 부족이 기도하기 위해 숲속 작은 오두막집으로 가기 위해 걸었던 오솔길을 길만 걷는다면 그 길은 삶의 고달픈 길이 아니라 회복의 길이요 승리의 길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둘째 아들이 아버지가 살아계심에도 불구하고 유산을 달라하여 먼 나라에 가 허랑방탕하여 재산을 낭비한 후 고달픈 길을 가다 정신을 차리고 회복의 길을 걷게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달픈 길을 가던 둘째 아들이 어떻게 해서 회복의 길을 걸을 수 있는지 우리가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본다고 한다면 이천이십 년도 고달픈 길을 걸어왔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큰 힘이 되고 도전이 될 것입니다. 그럼 고달픈 길을 걷던 사람이 어떻게 회복의 길을 걸었는지 본문을 통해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고달픈 길에서 회복의 길로 가기 위해서는 고달픈 길에서 스스로 돌이켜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둘째가 어느 날 아버지를 찾아와 자신의 유산을 달라고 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유산이라는 것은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직전에 자녀들에게 물려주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버젓이 아버지가 살아 계심에도 불구하고 유산을 달라는 것입니다. 아버지로부터 유산을 받은 둘째 아들은 먼 나라로 떠납니다. 떠날 때는 자기 나름대로의 계획이 있었을 것이고 행복과 성공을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인생이 행복하고 싶다고 행복하고 성공하고 싶다고 해서 성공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결국 이 둘째 아들은 허랑방탕하여 모든 것을 잃고 고달픈 길을 걷게 됩니다. 먹을 끼니를 해결할 수 없어 돼지를 치는 곳에 취직을 해 돼지가 먹는 열매로 굶주린 배를 채우려 하지만 그것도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평탄한 길을 걸어갈 때에는 아무 생각 없이 가다가 힘들고 고달픈 길을 걷게 될 때 많은 것을 깨닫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오기 전에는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예배드리는 것이 감사하는 마음이 있겠지만 그렇게 절실하게 감사하지 못했잖아요. 그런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는 이렇게 모여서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감사할 일인지 우리는 깨닫지 않았습니까?
아버지의 유산을 받았지만 허랑방탕한 삶으로 인해 모든 것을 잃은 후 고달픈 길을 걸어가던 둘째 아들은 그 고달픈 길에서 스스로 돌이키게 됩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십오 장 십칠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우리 한글 번역은 이에 스스로 돌이켜지만 헬라어 원어적인 의미는 자신에게로 돌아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신에게 돌아오다. 자신에게 돌아오다는 것은 자신의 참 모습을 발견했다는 것이지요. 자신의 굶주린 배를 돼지가 먹는 열매로 채워보려고 하지만 그것마저도 먹을 수 없자 비로소 자신의 참 모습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자신이 얼마나 큰 잘못을 하고 있는지 깨달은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삶 가운데, 고난 가운데 스스로 돌이켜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자신의 참된 모습을 돌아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나의 참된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달픈 길에서 회복의 길을 가려면 고달픈 길에서 스스로 돌이켜야 합니다. 왜냐하면 스스로 돌이키지 않으면 고달픈 길에서 벗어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삶을 추구하다 보면 잘못된 길에 서 있는 자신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 돌이키지 않고 계속 가면 회복될 수 없는 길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내가 고달픈 길에 서 있구나 라고 생각할 때 제일 먼저 우리가 취해야 할 행동은 뭐냐면 그 고달픈 길에서 스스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자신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자신의 참된 모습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설령 고달픈 길이, 길을 많이 왔다고 해도 돌이키면 얼마든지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로 우리는 고달픈 길을 걸어 여기까지 왔습니다. 코로나십구라는 길을 똑같이 걸었지만 어떤 누구는 그런대로 잘 걸어온 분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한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둘째 아들처럼 잘못된 생각과 판단으로 고달픈 길을 걸어왔다면 스스로 돌이킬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스스로 돌이키는 것도 나의 어떤 이성적인 판단으로 할 수 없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참된 모습을, 나의 현 위치를 여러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둘째 아들은 모든 것을 잃고 고달픈 길을 걷는 상황 가운데 그나마 잘한 것은 스스로 돌이켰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둘째 아들이 돌이키지 않고 계속해서 고달픈 길을 걸어갔다면 이 둘째 아들은 회복의 길을 절대로 걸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얼마를 투자를 했는데, 내가 지금까지 얼마나 고생을 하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어떻게 멈춰? 라는 생각으로 고달픈 길에서 스스로 돌이키지 않으면 회복의 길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의욕적으로 시작한 일이 잘 안 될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될 때는 다른 방법으로 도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문을 놓고 하는데 문은 잠겨 있는데 아무 소리가 없습니다. 여러분, 계속 문을 놓고 한다고 그 문은 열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무 반응이 없고 열리지 않으면 다른 문을 놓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야 여러분 그 문을, 여러분 내가 갈, 들어갈 수 있는 문을 찾을 수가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이천이십 년도 이 한 번도 걸어오지 않은 길을 걸어오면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떤 고달픈 길을 걸어왔다고 생각하면 한번 여러분이 서 있는 그 위치에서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 돌이킬 수 있는, 여러분의 참된 위치를, 여러분의 참된 현 위치를 여러분 볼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의 둘째 아들은 아버지로부터 받은 유산을 허랑방탕한 삶을 통해 다 잃었습니다. 심지어 한 끼의 식사도 해결할 수 없는 형편이 되자 돼지가 먹는 열매로 굶주린 배를 채우려고 하지만 그것도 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의 모습은 불쌍한 것을 넘어 비참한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그가 모든 것을 잃은 상태에서 잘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스스로 돌이켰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자신의 잘못된 삶을 회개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잘못된 생각과 판단으로 고달픈 길을 걸어왔다고 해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돌이키면 얼마든지 회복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에스겔서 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악인이 만일 그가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 내 모든 율례를 지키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라.
그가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내가 잘못해서 고달픈 길을 걷고 있다고 느낄 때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은 고달픈 길에서 스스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뉘우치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것입니다. 이때 고달픈 길에서 회복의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 년도 고달픈 길을 걸어오셨습니까? 고달픈 길에서 회복의 길을 걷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고달픈 길에서 스스로 돌이키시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고달픈 길이 무엇인지 모르지만 그 고달픈 길에서 스스로 돌이킬 때 여러분들은 회복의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고달픈 길에서 회복의 길로 가기 위해서는 고달픈 길에서 스스로 일어나야 합니다. 고달픈 길에서 스스로 돌이켰다면 이제는 그 고달픈 길에서 주저앉아 있지 말고 스스로 일어나야 합니다. 스스로 돌이켰다고 해도 그 고달픈 길에 주저앉아 있으면 회복의 길을 걸을 수 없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이 이천이십 년도 힘들게 왔어요. 고달픈 길을 걸어왔어요. 지쳤어요. 피곤해요. 그래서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으면 여러분 회복의 길을 걸을 수 없습니다. 스스로 돌이켰다면 이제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야 합니다. 고달픈 길에서 스스로 돌이키는 것은 결단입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로부터 받은 유산을 허랑방탕한 삶을 통해 다 탕진하고 말았습니다. 이때 둘째 아들은 자신의 잘못된 행동에 대해 스스로 돌이키는 놀라운 결단을 합니다. 하지만 결단만 했다고 해서 다 되는 것이 아닙니다. 생각한 것을 결단했다면 행동으로 실천해야 합니다. 둘째 아들은 고달픈 길에서 스스로 돌이킨 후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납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이에 일어나서. 자, 여러분 보세요. 지금 이 둘째 아들은 아버지로부터 유산을 물려받아서 먼 나라에 가서 허랑방탕한 삶을 살았어요. 그리고 그 유산을 다 뭐예요? 허비해버렸지요. 한 끼의 식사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돼지 키는 일을 취직해서 그 돼지가 먹는 열매로 여러분 배를 채우려고 했지만 여러분 그것도 여러분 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때 이 둘째 아들은 스스로 돌이킵니다. 이 스스로 돌이킨다는 것은 자신의 현 위치를 파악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있지 않고 여러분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고 지쳐 있어요. 그런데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으면 회복의 길을 걸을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 어, 지친 그 고달픈 길에서 여러분 일어나셔야 됩니다. 일어나셔야 여러분들이 회복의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고달픈 길에서 회복의 길을 가려면 고달픈 길에서 스스로 일어나야 합니다. 왜냐하면 스스로 일어나지 않으면 고달픈 길에서 벗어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패를 경험할 때 너무 쉽게 좌절하고 낙심하여 포기하는 경우가 많지만 본문의 둘째 아들이 고달픈 길에서 벗어나 회복의 길을 걸을 수 있었던 것은 포기 대신 스스로 돌이키는 반성과 함께 그 고달픈 길에서 주저앉아 있지 않고 여러분 그 고달픈 길을 박차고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둘째 아들이 스스로 돌이켜 일어났다는 것은 자신의 잘못을 회개했다는 것이지요. 회개는 반드시 의지적인 실천이 따라와야 합니다. 입으로 회개를 했다면 회개한 내용을 행동으로 실천해야 거기에 놀라운 변화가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둘째 아들이 여러분 스스로 돌이켰어요. 생각은 아, 내가 너무 잘못했구나. 그리고 거기에서 절망하고 포기하고 주저앉아 있으면 이 둘째 아들은 회복의 길을 걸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둘째 아들은 그 고달픈 길에서 주저앉아 있지 아니하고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 년도 힘들게 살아오셨죠? 힘들고 지칠 수밖에 없지요. 그러나 그런 상태에서 주저앉아 있으면 여러분들은 회복의 길을 걸을 수 없습니다. 이 둘째 아들처럼 여러분 그 고달픈 길에서 여러분 일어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둘째 아들이 지치고 고달픈 길에서 스스로 돌이키고 일어날 때 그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일어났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이 아들이, 이 아들이 이제 일어납니다. 일어나는데 어떤 생각을 하고 일어났느냐, 이건 매우 중요해요. 오늘 본문 누가복음 십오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자, 여기 보세요. 이 둘째 아들이 자, 스스로 돌이켰어요. 자신의 참 모습을 발견하게 된 거지요. 아, 내가 하나님과 내가 우리 아버지께 큰 잘못을 했구나. 그런 상태에서 이 둘째 아들이 주저앉아 있지 않고 일어났습니다. 일어날 때 이 둘째 아들이 두 가지를 생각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지금 자기가 처한 환경의 반대 환경을 생각하는 거예요. 자, 지금은 이 둘째 아들이 돼지가 먹는 열매마저도 먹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둘째 아들은 일어나면서 뭘 생각해요? 우리 아버지 집에는 먹을 것이 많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아들은 일어나면서 뭘, 어, 기억하냐면 내가 하나님과 아버지에게 잘못했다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발견하게 돼요. 여러분들이 이천이십 년도를 이렇게 여러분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일 년도 새로운 희망을 가질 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할 것이 있어요. 그것은 여러분들을 고달프게 했던 것, 그거의 반대, 그 실체를 바라보고 이천이십일 년도를 맞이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을 고달프게 했고 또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어, 정말로 잘못 살았다고 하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회개하면서 실체를 바라보고 일어나는 거죠. 그럴 때 여러분 회복의 길을 걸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이천이십 년도 지나고 이천이십일 년도가 다가오면 그냥 모든 것이 저절로 잘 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일 년도를 맞이할 때 꼭 기억하십시오. 올해 여러분들을 힘들고 지치했던, 지치게 했던 그 상황과 반대되는 것을 여러분 소망하면서 일어나십시오. 나의 사업은 다시 회복될 거야. 나의 가정은 건강하게 행복하게 가꾸어질 거야. 그러면서 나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 회개하면서 일어나는 것이지요. 고달픈 현상에 머물지 말고 회복의 실체를 바라보고 더 나아가 고달픈 길을 걸었던 자신을 반성하는 것입니다. 자기 반성이 없는 인생은 보다 나은 삶을 살 수가 없어요. 둘째 아들은 자기 반성으로 고달픈 길에서 스스로 돌이키고 일어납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십오 장 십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둘째 아들은 고달픈 길에서 주저앉아 있지 않고 스스로 돌이켜 자기 반성으로 일어나는 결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삶을 살다 보면 잘못된 생각과 판단으로 고달픈 길을 얼마든지 걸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걷고 있는 길이 아니라고 생각될 때는 스스로 돌이켜 그 고달픈 그 길에서 주저앉아 있지 말고 일어나야 됩니다. 일어날 때는 뭐예요? 지금의 고달픈 것에 회복될 실체를 바라보고 일어나면서 자기 자신을 성찰할 수 있는 그런 생각과 마음을 갖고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아무리 이천이십 년도 고달프게 살았다 할지라도 이천이십일 년도는 회복의 길을 걸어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삶의 이런저런 고달픈 길에서 회복의 길로 가려면 고달픈 길에서 주저앉아 있지 말고 스스로 일어나야 합니다. 스스로 일어날 때 새로운 세상이 보이게 될 줄 믿습니다. 혹시 이천이십 년 고달픈 길을 걸어오셨다면 주저앉아 있지 마시고 믿음으로 일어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고달픈 길에서 회복의 길로 가기 위해서는 고달픈 길에서 아버지께 스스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고달픈 길에서 스스로 돌이키고 일어서는 것까지 잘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일어서서 어떤 방향으로 가느냐가 중요합니다. 스스로 돌이켜 일어서긴 했는데 또다시 고달픈 길로 간다면 그것처럼 안타까운 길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둘째 아들은 고달픈 길에서 돌이킨 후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갑니다. 스스로 돌이키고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갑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스스로 돌이켜 일어났지만 어디로 가느냐는 매우 중요합니다. 스스로 돌이켜 다시 세상으로 나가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스스로 돌이켜 일어났다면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로 인해 아버지께로 가까이 오지 못하고 이런저런 이유로 세상으로 갔다면 가던 길에서 스스로 돌이켜 아버지께로 돌아와야 회복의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고달픈 길에서 회복의 길을 가려면 고달픈 길에서 스스로 아버지께로 돌아와야 합니다. 왜냐하면 아버지께로 돌아가지 않으면 고달픈 길에서 벗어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버지께서 주신 재산을 다 탕진하고 실패를 경험했지만 둘째 아들이 결정한 것 중에 잘한 것은 아버지께로 돌아가겠다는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문제를 아시고 해결해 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돌아올 때 우리는 고달픈 길에서 벗어나 회복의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아버지께로 돌아온 둘째 아들은 자신을 반갑게 맞이해 주시는 아버지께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오늘 본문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둘째 아들은 자신의 죄를 고백하지만 아버지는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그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않으시는 자비로운 분입니다. 오히려 아들을 위해 잔치를 벌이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오늘 본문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자, 보세요. 스스로 돌이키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그리고 다시 세상의 길로 가지 않고 아버지께로 돌아옵니다. 아버지께로 돌아오니까 그 아들이 멀리서 오는데 아버지가 달려나옵니다. 그리고 포옹하고 입맞추고, 그리고 그 자녀의 상징인 가락지를 끼워줍니다. 그리고 잔치를 벌립니다. 만약에 이 아들이 스스로 돌이켜 일어났지만 아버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세상으로 나갔다고 한다면 회복의 길을 걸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린 이런 이유 저런 이유로 혹시 하나님께 불충성하지는 않았는지, 우리의 신앙생활이 소홀히 되진 않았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돌이키는 겁니다. 그리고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으로 향했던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과 발걸음을 아버지께로 돌리는 겁니다. 그러면 회복의 길을 걸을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이 여전히 세상으로 향한다면, 여러분의 이성과 논리와 경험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으로 나간다고 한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회복의 길을 걸을 수 없습니다. 진정으로 여러분들이 회복의 길을 걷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이천이십 년도를 되돌아보면서 스스로 돌이키고 그 고달픈 길에서 주저앉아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벌떡 일어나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혹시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로 인해 여러분의 잘못된 생각과 판단으로 세상의 길로 가지는 않았습니까? 코로나십구가 여러분이 영적 게으름을 피우는 핑계가 되지는 않았습니까? 설령 그렇다고 해도 지금 스스로 돌이켜 일어나 아버지께로 돌아오면 고달픈 길에서 회복의 길을 얼마든지 걸을 수 있습니다. 우리 높은산 샘물의 가족은 아버지께로 돌아옴으로 고달픈 길에서 회복의 길을 걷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는 우리 높은산 샘물교회 모든 성도들이 회복의 길을 걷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가 잔치해주는 그 잔치에서 여러분, 그 송아지, 그 부드러운 그 송아지, 그 송아지 고기를 먹으면서 잔치하는 그 모습을 기억하면서 이천이십 년도 힘들고 고달픈 길에서 일어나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때 이천이십일 년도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여러분의 삶 가운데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한 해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키워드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고달픈 길에서 스스로 돌이켜 일어난 후 아버지께로 돌아가 회복의 길을 걷자.
아멘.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세상이 아무리 화려하고 또 세상에서 우리에게 뭔가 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아버지의 집으로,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 고달픈 길에서 회복의 길을 걸어갈 줄 믿습니다. 그런 회복의 길을 걷는 우리 높은산샘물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